네, 안녕하세요. 안정우 강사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자유형 도형을 이용한 곡선 다이어그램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시간에는 어, 순수하게 파워포인트로만 작업을 했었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어, 포토샵 비중이 조금 커요. 그래서 포토샵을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네, 포토샵이 이렇게 열려 있고요. 그 다음에 배경 작업을 해보도록 할게요. 파일에서 New 선택해 줄 수 있도록 하시고요. 예, 그리고 예, 이름을 갖다가 적어주도록 할까요? 비지 영어로 적어줄게요. 비지 십사라고 적어주시고요. 사이즈는 팔백에 육백 픽셀로 만들어 주도록 합니다. 그리고 해상도는 칠십이 알지비 모드에 화이트 칼라 체크하신 다음에 오케이 눌러주시게 되면은 새로운 캔버스가 열리게 될 거예요. 네. 이렇게 열어놓은 캔버스 가지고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어, 일단은 어, 회색 톤을 갖다가 깔아주도록 할게요. Foreground color를 약간은 회색으로 선택해 줄 수 있도록 하시고, 그리고 Edit에서 Fill로 네, foreground color로 회색으로 채워주도록 합니다. 그 다음에 layer를 추가하시고 layer를 추가해줬어요. 그 다음에 원투를 선택하시고요. 이 원투를 어, 넓게, 예, 넓게 선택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넓게 선택하시고, 그 다음에 예, 한쪽은 조금 좁게, 한쪽을 조금 넓게 선택을 해줬어요. 그리고 어, 검정과 회색으로, 예, 검정과 회색으로 선택을 foreground와 background를 만드시고요. Gradient를 선택하시고 Gradient Editor에서 foreground to background 검정과 회색으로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Linear Gradient 선택하시고 드래그해서 네, 칼라를 갖다가 넣어보도록 할까요? 예, 이렇게 칼라를 넣어줄 수 있도록 하시고요. 네. 그 다음에 어, 선택 도구로 얘를 갖다가 다시 원을 갖다가 하나 그려주도록 하시는데, 큰 원을 또 하나 그려줄게요. 큰 원을 하나 또 그려주시고, 예, 이런 식으로 세팅을 해주도록 할까요? 이렇게 만들어주시고, 네, 이번에도 layer를 추가하시고, 이번에는 좀 진한 파란색을 만들어 줄게요. 네, 진한 파란색을 만들어 주시고요. Foreground color는 파란색인데 조금은 하늘에 가까운 옅은 파란색을 만들어 주세요. 그 다음에 예, 그라디언트를 선택하시고 예, 에디터에서 예, foreground와 백그라운드를 선택하시고요. 얘를 드래그 한번 해볼까요? 네, 이번에는 반대로 드래그 해볼게요. 이렇게 드래그해서 칼라를 네, 넣어줄 수 있도록 하시고요. 네, 이렇게 색상을 넣어놨어요. 그 다음에 얘네들을 갖다가요, 칼라를 조금은 네, 재밌게 표현을 중간중간에 해주도록 하는데요. 레이어를 추가를 하시고 그 다음에 브러쉬를 선택해 볼게요. 브러쉬 선택하시고 그 다음에 브러쉬의 종류를 음, 브러쉬 종류를 좀 거친 걸로, 예, 요런, 예, 거친 브러쉬를 선택해 주시고요. 지금 브러쉬 포인트 모양이 잘 안 나오는데 Edit 들어가서 Preference 들어가셔갖고 커서, 커서를 선택하시고요. 그 다음에 커서를 네, 이렇게 바꿔주세요. 그러면은 네, 이렇게 제대로 나온 걸 알 수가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얘를 갖다가 이렇게 휘어서, 예, 휘어서 색상을 예, 칠해주도록 할게요. 예, 이런 식으로 겹쳐가면서 또 칼라를 바꾸시고 밝은 칼라를 세팅해 줄게요. 그리고 끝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예, 겹쳐가면서 예, 모양을 만들어 주시고요. 그리고 또 안쪽에도 넣어줄까요? 칼라를 바꾸시고 예, 드래그해서 예, 이런 칼라를 넣어봤어요. 예. 이렇게 해서 예, 약간의 예, 모양을 만들어 줄 수 있도록 하시고요. 그 다음에 컨트롤 키를 누르시고 우리 조금 전에 만들었던 레이어 일 번 있죠? 일 번을 예, 썸네일 박스를 클릭하시게 되면은 select가 될 거예요. Select가 되고 그 다음에 Select 메뉴 들어가서 인버스 반전을 시켜주세요. 반전을 시키고 그 다음에 삼 번을 선택된 상태에서 Delete 눌러보도록 하죠. 예, Delete 하게 되면은 선택된 부분이 다 삭제가 되는 걸 알 수가 있을 거예요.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그 다음에 센터를 잡아볼게요. 얘네들이 팔백이니까 가로가 사백 부분이 센터가 되겠죠. 그리고 얘네들을 갖다가 어, 육백의 가운데면은 예, 삼백이겠죠. 삼백 부분을 선택을 하시고 그 다음에 얘네들을 칼라를 갖다가 한번 넣어주도록 할게요. 레이어를 추가하시고 사각 선택 도구로 사각 선택 도구로 한쪽을 사분의 일을 선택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파란색으로 foreground color는 옅은 파란색을 선택해 주세요. 그 다음에 그라디언트 선택하시고 그라디언트 에디터에서는 두 번째는 foreground to transparent, 한쪽은 파란색, 한쪽은 투명한 색깔로 만들어 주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얘를 반대로 이렇게 대각선으로 드래그해서 칼라를 넣어주세요. 그리고 예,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사각 선택 툴로 선택을 해주세요. 선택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칼라를 이번에는 어, 녹색 계열로 해볼까요? 녹색 계열로 만들고 그라디언트 선택하시고 드래그해서 예, 이렇게 칼라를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다시 사각 선택 도구로 예, 옆에 선택하시고요. 이번에도 칼라를 갖다가 좀 바꿔주도록 하죠. 예, 칼라를 선택해서 그라디언트로 예, 대각선으로 예, 드래그. 그리고 예, 반대편도 마찬가지예요. 반대편도 색깔을 예, 이렇게 넣어주도록 합니다. 예, 네 가지 톤이 서로 다른 형태로 인지하고 있는 것을 할 수가 있죠. 그 다음에 네, 이 레이어는 밑으로 내려줄게요. 밑으로 예, 쏙 내려주시고 그 다음에 레이어를 추가하고 레이어를 추가를 하시고요. 사각형을 하나 그려볼게요. 사각형을 하나 이렇게 그리시고 그 다음에 짙은 청색으로 예, 짙은 예, 청색인데 예, 요색도 괜찮을 것 같네요. 네 가지 톤이 모두 없는 색깔을 하나 선택하시고 그라디언트를 선택하시고 그라디언트 에디터에서는 foreground to transparent를 선택해 주는 거 잊지 마세요. 그 다음에 드래그를 Shift 키 눌러서 이렇게 칼라를 넣어줍니다. 네. 칼라 이렇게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그 옆에다가 작은 박스를 또 하나 그릴게요. 작은 박스를 하나 그리시고요. 그 다음에 그라디언트 툴로